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한경희 미니건조기 5kg 용량으로 고객이 직접 설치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할인 중이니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미닉스 미니건조기 PRO플러스는 3.5kg 용량으로 실용적이며 고객이 직접 설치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미닉스 미니건조기 PRO플러스는 고객 직접 설치가 가능해 편리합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손쉽게 구매해보세요. 2위입니다. 미닉스 미니건조기 프로는 소형으로 원룸 자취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효율적인 건조로 유용함을 더해줍니다. 1위입니다. 위니아 미니건조기 3kg 살균 기능으로 아기옷을 안전하게 건조해줍니다. 올린 엄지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추천합니다.